여러분, 지금 펜타곤에서 진짜 혁신적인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국방장관 피트 헥세스가 미군 드론 지배력 해방이라는 메모에 서명했거든요. 2027년까지 드론 영역을 완전히 지배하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혁신적인 건 드론을 이제 전투기나 탱크가 아니라 탄약처럼 취급한다는 거예요. 쏘고 버리는 소모품으로 바꾼다고 하네요. 왜 이런 결정을 했을까요? 헥세스 장관이 직접 말했어요. 적국들이 이미 수백만 대의 저가 드론을 생산했다면서 미군이 관료적 장애물 때문에 뒤처지고 있다는 거죠. 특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어요. 올해 사상자의 대부분이 드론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펜타곤이 어떤 혁신을 했냐면, 첫째, 대령이나 대위급 지휘관들이 직접 드론을 사고 테스트할 수 있게 했어요. 복잡한 승인 절차 없이 바로 말이죠. 둘째, 드론을 비싸게 관리하던 방식을 완전히 바꿨어요. 소형 드론은 고급 항공기보다 탄약에 더 가깝다면서 저렴하고 신속하게 교체 가능한 소모품으로 분류했거든요. 셋째, 각 군이 9월까지 드론 전담 부대를 만들어야 해요. 2026년까지는 인도 태평양 지역에 첫 시스템이 배치된다고 하고요. 그런데 진짜 주목할 건 군대 대 군대 드론 전쟁 훈련까지 시작한다는 거예요. 이게 예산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드론이 소모품이 되면 대량 구매가 가능해져요. 긴급 상황에서 예산 집행도 훨씬 빨라지고 드론 생산 업체들한테는 수십억 달러 규모의 대량 발주가 쏟아질 거예요. 헥세스 장관이 마지막에 한 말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우리의 적들이 소형 무인 항공기 분야에서 앞서 있지만 우리는 기술적으로 도약할 것이다. 그런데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미군이 인도 태평양에 새로운 드론 시스템을 배치한다는 건 한반도 주변 안보 환경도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뜻이에요. 특히 북한 드론 위협에 대응하는 능력이 향상될 것 같고요. 하지만 동시에 중국도 가만히 있지 않을 테니 동북아 드론 군비 경쟁이 더 치열해질 수도 있어요. 과연 미군이 2027년까지 정말 드론 지배력을 확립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게 전 세계 군사균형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최신 군사기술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